안녕하세요. 큰일 났어요. 이거 봐요. 멍들었어요. 언제부터 이렇게 멍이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점점 더, 점점 더 진해지고 있어요.
짜라란!
말할라 했는데.
저의 오늘 저녁입니다. 졸려. 이렇게 졸릴 수가 없어.
그냥 자. 뭘 보겠다고 그래?
하지만 지금 안 보면
응.
온갖 SNS에서 다 스포를 당하고.
나 오늘 이거 먹고 잘 거다.
그게 뭐야?
내 좋은 거.
나도 줘!
없어. 예전에 하나 줬잖아.
그때 콜라겐 아니었나?
아니야. 이런 것도 줬었어.
저기 뭐야? 홍삼 저거 뭐야?
홍삼?
응. 커피 믹스 꽂혀있는데 옆에.
먹어도 될걸? 너 몰라.
그래?
먹어 언니.
그거 내가 먹어야겠다.
<laughs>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위에 알약이랑 같이 이렇게 먹는 거야. 피로회복제 같아.
저번에 줘서 먹었어.
그래, 나는 이거 처음 먹어봐. 언니 그때 줘가지고.
보겠습니다, 이제. 심지어 120분 147분이야! 이거 어떻게 봐.
그냥 보지 마!
봐야지. 광태야! 근데 여기선 진짜 술 마시면 안 되겠다. 술 너무 위험한데? 광태야, 뭐 하지 마. 아, 그러네, 상황이. 엇갈린 건가? 오, 이거 너무 잘 나왔어.
카메라 너무 잘 나오지 않아요? 조명이 괜찮고 마음에 들어요. 자기소개 영상 찍었어요. 이렇게 안녕하세요. 98년생 안민지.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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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이렇게.
짠, 너겟. 버거킹 너겟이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저는 그럼 크라임씬 보면서 천천히 먹어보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셋, 그렇지. 셋, 그렇죠. 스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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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카운터. 뛰고, 카운터. 그렇지, 뛰고.
22살 때 한 타투입니다. 5년이나 됐네요, 벌써. 오늘 지우러 갑니다. 빠이빠이. 오늘, 내일 계속 이 얼음찜질을 해주어야 하고 그 노란 부분에 물집이 쉽게 잡힐 수가 있나 봐요. 그래서 물집이 잡히면 안 돼서 최대한 냉찜질을 계속 계속 해주고 그때 슬퍼지는 거죠. 뭔가 된다보다는 안 된다의 확률이 더 크니까. 그래서 답답해요. 열심히 하다 보면 안 되는 건 없겠지만은 지금으로서는 약간 답답하기만 해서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뭐 제가 열심히 하죠. 극복! <laughs> 열심히 하고 열심히 연기 연습하고 독백 빨리 찍고 빨리빨리 업데이트하고 부지런하게 살다 보면 언젠가는 되겠죠? 극복했습니다. 신세 한탄 끝!